오늘 할 게임 퐁뱅 로봇 러시안룰렛 게임으로 각각의 역할에 맞는 카드를 사용하여 남을 쏘거나 총알을 피할 수 있다.
없는데 이거밖에 못 쓰네? 뭐야?
누굴 쏠 빨간 애를 쏘면 피 튀어도 티가 안 나지 않을까?
나 말고! 그만해라!
맞긴 해.
너 이 자식! 너 알고 보니까 지금 앞전에 있던 사람들 다 쏘고서는 지금 피로 뒤집어 쓴 거 아니야?
네, 아닙니다!
나 이 자식!
다른 사람의 피가 다른 사람의 피야.
Target return 뭐야 이거?
왜 내가 맞았는데?
나 근데 이거 아직 이해를 못했나봐.
오, 잠깐만, 잠깐만.
어? 관역을 돌려줄래 희지?
이해 잘한 거 같아.
그 관역을
AD로 돌릴 수 있어. AD로.
그치?
자, 이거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근데 위도 선배한테는 안 간다 이거.
스페이스바.
아, 선배가 맞아야겠다.
맞긴 해, 맞긴 해.
아, 나는 에이.
머린데?
과감한데.
머린데?
오.
테토녀네 그냥. 혹시 내가 이 중에서 가장 테토라는 사람 있나?
아우, 저 완전 테토죠, 저.
어.
가자.
쫄아서 하이바 써놓고 지금 테토라고 하는 거야?
원래 근데 이 테토력은 안전하면서 나오는 거야.
근데 테토 씨 그거 알아요?
뭐요?
머리랑 몸 말고 팔이만 맞아요.
니
아.
내 차례네.
바로 청구를 나한테 돌려버리네. 눈 돌려.
아, 다 눈을 돌리네?
나 마주봐.
아, 그래?
포인트.
친구인 날 쏴줘. 나 싹 테토라서 쏴주길 바래.
야, 쿠키야. 잘 그거 하자.
야!
아, 오히려 잘 됐어. 오히려 잘 됐잖아. 오히려 잘 됐잖아.
응.
나와 같이 맞아줄 사람이 필요해.
어?
우리 함께 연대, 그럼 연대로 갈까? 우리 나도 5개거든.
그래. 야, 위도 피도 많은데 위도 해라.
그래. 나랑
우와.
커넥션.
진짜 연결되네.
쏴볼게요.
몸? 아, 머리를 빼고.
고맙다.
휴.
오목을 쏘면 널 쏘는 거야. 그렇지.
아, 나를
맞으면 앵보도 맞는 거야.
근데 오몽님 아시죠? 이거 지금 희지가 저를 쏘는 척했지만 사실은 오몽님을 죽이고 싶었던 거였다는 걸. 피가 하나밖에 남지 않은 오몽님 같이 맞을 수도 있었다라는 점. 저 간사한 입놀림을 보십시오, 오몽님.
안 나갈 줄 알고 쏜 거야. 제대로 대답해!
사실 튕기는 건 오른쪽이라 없지만.
날 쏘고 싶었어! 난 하나야!
죽여, 죽여! 당장 저놈을 죽여!
선배의 사랑을 받아요.
아, 카드 맞네.
지금이 네 발째니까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 치면 너를 죽여버리면
제발,
오, 아, 희지가 썼어, 스핀을.
오, 돌려버렸어.
오, 스핀.
잘 썼네. 아이고, 아이고.
더블 리스크 누가 쓴 거야?
그러게 누가 썼어?
그거 희지가.
엄마, 너 이제 갈 때 됐다, 야.
안돼!
유령이야, 유령.
유령. 귀신이 나한테 붙었어.
그러면 이거를 쓰고 한 발을 추가해서 아까 날 쐈겠다?
어, 내가 쐈나? 아닌데? 나 아니야.
위도님 지금입니다.
아니야, 그거
저놈을 쏘세요.
아, 그래?
쏴버리자.
응.
근데 눈을 피하면서 말을 하네.
위도님.
뭔 소리야, 나 계속 니 쳐다보고 있잖아. 유령이
쏘세요.
지우야.
근데 나 쐈어.
지금 총알 안 들어있어, 진짜야.
이 다음 발에 들어있다고?
어, 진짜야.
근데 못 믿겠어.
그래?
안 들어있다니까, 바보야.
아리가또네. 그러면 이 다음에 있다는 거잖아.
이제
거기 있어. 나 얘기해줬다. 나 진실만을 말했어.
했네. 근데 없는데.
액션이 없어.
오,
근데
아.
떴다. 지우야, 미안하다.
왜요? 싫어, 죽기 싫어.
오.
죽기 싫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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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자식!
액션 카드가 없어요. 액션 카드가 없어.
어? 오른쪽.
액션 카드가.
어?
오.
이 새끼 봐라. 야. 야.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야.
그게 아니고 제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어?
감사합니다. 휴, 고맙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머리야, 머리.
휴.
쌉테토다 진짜.
와.
야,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어?
과연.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액션 카드가 없습니다. 누르다 자살하다라고 되겠는데?
아이고.
가자.
아이고. 아니, 피가 풀피네, 딸피야.
어떡해. 마지막은 좀 곱게 가게 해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줄게. 지옥에서 살아.
근데 총알이 없다.
니나자마자!
이거 확정이다.
어?
액션이 없어?
어떡하지 근데? 나는 이게 있는데.
앵보인데요. 맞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맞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맞고 싶구나.
너무 맞고 싶습니다. 미치겠습니다.
너무너무 맞고 싶구나.
와, 어쩜 이렇게 되냐?
여러분들 다음 판 최후 1위 10만 원입니다. 아, 5만 원 추가. 아, 3만 원 추가.
최후의 1위 10만 원 추가요.
우리 방에서 2만 원 추가해서 30만 원 가보재.
나는 항상 그랬어. 한 번 이기면은 그 다음부턴 절대 못 이겨. 난 늘 그랬어.
야, 의도한 게 아니야.
자꾸 적을 늘리네. 먹기 싫은가 봐.
의도한 게 아니야.
미친.
내 옆에서 사람이 죽었어.
그니까 괜찮아.
내 옆에서 사람이 죽었으니까 난 아니겠지?
아이고.
재밌어지자. 자.
어?
야, 머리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이렇게
어라.
행복해져라.
한 번 더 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어 휴.
오.
어.
재밌어지자. 재밌어져라.
어? 어? 휴. 아니 근데 나한테 세 발 다 박는 건 조금 너무 악질 아닙니까 진짜. 와 씨 피하느라 뒤질 뻔했네. 아, 첫 발은 없지. 아무래도 없지.
저러다 헤드 날라갔다고.
그게 맞지.
No, no.
확실히 오늘 멤버 중에 테토는 위도.
여기는 없지 않을까? 뭔가 없을 것 같은
그러니까.
맞아 맞아.
어, 저기 그냥 말도 안 돼. 진짜 쳐야
계속 계속 자기한테 총을 들이밈 저기.
네. 많이 재밌어지네.
어, 헤드인데 아씨 잠깐만.
아, 설마요.
아,
과감했다, 과감했다. 나 사망보험금까지.
아.
헤드?
어.
자꾸 헤드가 뜨네. 무섭게. 왜 그럴까?
너 인생이 왜 이렇게 다이나믹해?
아, 하지 말라고 해봐봐. 저 왜?
아이야.
일단 계속 이제 다른 사람 죽이는 게 좋겠다던 희지를 한번, 아니 희지란다. 지유를 한번 써보고.
자꾸 이름 왜 자꾸 헷갈리는 거야? 자꾸 헷갈렸어.
너 이 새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 이 자식이.
이번 판 확정 아니야 이러면?
그니까 이름 왜 헷갈리셨냐고요.
잘 가.
어?
바이.
너 자꾸 왜 그래?
카드가 많은 사람한테 깝치면 안 되지 뭐.
왜 그래 왜 그래? 아무래도 이게
단단한 이유가 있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지유야 계속 그런 식으로 할 거야?
선배가 자꾸 이름 헷갈렸잖아.
나만 아니면.
어? 나야?
어?
죽네.
어?
이번에는?
어?
어?
야, 근데 어차피 머린데? 어차피 머린데?
피하는 게 없었어.
가셨네.
주사 들어갈게.
야, 자꾸 저 뭐야?
아, 여긴 없을 것 같아.
부쿠키스!
레전드.
부쿠키 우승!
부쿠키 우승, 부쿠키 우승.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수혈하러 가볼까? 네, 하지윤 남고 부쿠키도 남고.
바이바이.